안녕하세요. 오늘 말씀 전해드립니다. 이런 내용이 있네요. 지구 온난화로 세계 곳곳에서 전에 없던 폭염이 이어지고 있는데 빙하가 녹는 속도도 급격히 빨라졌습니다. 급격히 빨라졌다는 것입니다. 여기저기서 만년설이 녹아 산사태로 이어지고 북극에서는 빙하가 녹은 물이 하루 60억 톤 흘러나왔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급격히 빨라지고 있다. 그렇죠? 제가 말씀드렸죠. 좀 가속도가 붙어서 빨리빨리 마지막 때로 더 깊게 들어가게 될 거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지금 그렇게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주인이시기 때문에 모든 시간은 하나님이 잡고 계시지요. 그래서 주님께서 뱀독을 통해서 내가 마지막으로 경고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필리핀 북부 루손섬 아브라 지역에서 규모 7의 강진이 발생한 시각은 오전 8시 40분쯤이라고 합니다. 7월 28일 날 뉴스에 나온 부분입니다. 수영장 물이 밖으로 흘러넘칠 정도로 흔들림이 컸습니다. 불의 고리에 속해 있는 필리핀은 지진과 화산 활동이 잦은 지역입니다. 하나님의 그 심판이 일어나고 있다. 이젠 하나님의 분노의 시간이 그 소환란, 대환란, 대환란은 강력한 하나님의 분노가 쏟아지는 그런 때이죠. 그 시간이 가까이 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2016년 그때 경상도, 우리 한국 경상도 쪽에서 지진이 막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님께 여쭈었습니다. 주님, 지진이 일어나고 있어요. 왜 이렇게 지진이 일어나죠? 저는 그렇게 주님께 지진이 일어나고 있어요, 주님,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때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나서 제가 놀랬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그때 어떤 말씀을 해주셨냐면 화가 나셨습니다. 화가 나신 그게 느껴졌고, 화가 나신 주님의 마음이 느껴졌고, 이 땅이 너희들 죄악으로 호소하는 소리가 들리지 아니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주님께서 얼마나 화가 나셨는지 지금도 저는 늘 주님께 주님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주님, 이 땅 우리들의 죄악으로 이렇게 되어가고 있습니다. 주님 잘못했습니다.
2018년도 거진 2017년, 16년 계속 중국에서 미세먼지가 봄에 많이 우리나라까지 오는 바람에 사람들이 봄에, 특히 봄에 마스크를 하고 다녔습니다. 그때 마스크를 많이 하는 그런, 지금처럼 마스크를 많이 하고 다니는 그런 때는 아니었는데, 그래도 그때 드문드문 사람들이 마스크를, 기저질환이 있는 사람들이 마스크를 하고 다녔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코감기 때문에 다 마스크를 해야 되지요. 기도하는 자로서, 그래서 주님께서 또 중보하는 자로 또 세워주셔서 제가 할 것은 늘 회개하는 겁니다. 10사람이면 다 자기들의 뜻대로 간다 해도 하나님의 사람은 늘 회개하는 것이지요. 저는 처음에 신앙생활 할 때도 주님께서 작정 기도를 많이 하게 하셨습니다. 한 40일 끝났는데 또 하게 하시고, 40일 끝났는데 또 하게 하시고, 100일 기도도 하게 하시고, 70일 기도도 하게 하시고, 축구공이죠. 완전히 축구공. 가만히 있지 않게 하시는, 그냥 막 굴려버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영의 사람 만들기 위해서 또 그렇게 하시는 부분도 있었고, 순종하는 것이지요. 아무도 없는데 추운 겨울에 새벽에 가서 혼자 기도하는 것이지요. 얼마나 무릎이 시린지. 그때 난로도 없었고 가난한 개척교회 그런 교회를 다녔기 때문에 난로도 없었고, 무릎 덮개 하나 가지고 가서 계속 기도하는 것이지요. 저 개인적으로 저도 집안에서 일대입니다. 그래서 늘 중보기도 하게 하셨죠. 회개하게 하셨고, 지금도 계속 회개하고 있습니다. 새벽에 한번 새벽기도 가려고, 신앙생활 얼마 하지 않은 상태에서 새벽기도를 가려고 하는데 주님께서 이 말씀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아주 쟁쟁하게 그 말씀이 울립니다. 저의 심령에. 너희들이 그것들에게 절함으로 악을 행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저에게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저는 집안에서 일대라고 말씀드렸죠.
아무도 믿지 않는 그런 곳에서 제가 첫 번째로 믿음 생활을 한 그런 자이죠. 집안에서 일대로 하나님을 믿는, 처음으로 하나님을 믿는 그런 자라면 어떤 상태냐면 산이 막 우거진 길이 없는 그런 산을 그냥 혼자 헤치고 간다. 나무와 풀숲을 그냥 헤치고 가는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강하게 훈련하셨죠. 그리고 우리 그 한국의 그런 문화를 보면 유교 사상이 있기 때문에 다 뭐 제사도 지냈고 하나님을 모르는 기독교 집안이 아닌 이상은 다 뭐 추석, 뭐 설날 이런 명절 때 다 제사 지내지요. 차례를 지내지요. 그러한 상태였죠. 저희 집안도 다 한국의 그 평범한 그런 집안이었죠. 그 말씀을 새벽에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얼마나 가서 엎드려서 회개 기도를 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잘못했습니다. 이러한 부분에서도 또 영적으로 깊은, 정말 깊은 내용들이 있는데 그러한 부분은 또 다른 시간에 제가 또 깊게 전해드리고, 오늘 전해드릴 말씀은 그래서 여러분들도 계속 한 사람 깨어있는 것이 중요하고 늘 회개 기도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회개밖에 없습니다. 회개가 무엇이냐? 그 참 하나님께, 예수님께 내가 돌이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 참 하나님 바라보는 것입니다. 늘 그 하나님 마음을 구하고 그 하나님께 가까이 가려고 애쓰고 힘쓰는 자. 주님께서 이런 말씀을 해주셨죠. 영적 세계에서는 하늘의 법칙은 내 말이 권세요 법이기 때문이다. 이 말씀을 해주셨죠. 나의 말과 성경 말씀을 경외하는 자만 이 땅과 저 천국에서 영원히 삶을 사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회개 기도를 처음에 신앙생활할 때 한참을 시키시더니 지금도 계속 회개 기도를 하고 있는데, 나라에 대한 그렇게 한 집안에, 저의 그 한 집안의 그 회개 기도를 그렇게 시키시더니 지금은 이 한국, 대한민국을 위해서 회개 기도를 시키신다는 것입니다.
누가 뭐라고 한다 해도 그냥 저는 제 자리를 지키면서 계속 회개하는 것이지요. 나의 말과 성경 말씀을 경외하는 자만 이 땅과 저 천국에서 영원히 삶을 사는 것이다. 창세기 7장 5절 말씀에서 이 말씀이 있지요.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준행이 무슨 뜻입니까? 표준이나 기준이 될 만한 것에 준하여 그대로 밀고 나가다. 그대로 밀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 영적 세계에서는 하늘의 법칙은 내 말이 권세요 법이기 때문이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 그대로 밀고 나간다. 순종한다. 교회가 많이 있지요. 한국에 6만 5천 교회라고 하는데 지금 코감기 때문에 만 교회가 사라졌다고 하죠. 문을 닫았다고 합니다. 주님께서 계속 이 땅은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시험의 장소라고 말씀하셨죠. 즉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말을 듣고 오는 자인가? 교회라도 하나님의 말을 듣고 오는 그런 교회인가? 세상을 따라가는 곳인가? 어린 양 교회인가? 세상 교회인가? 이것을 다 하나님께서 시험을 해 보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참 하나님, 예수님, 크신 아버지의 사랑을 전하고 나의 뜻을 전하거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것입니다. 먼저 나에게 정신을 쏟는 그런 자들이 되어야 한다. 하나님께, 예수님께 정신을 쏟는 그런 자들이 돼야 된다.